안녕하세요. 코치원 플러스 박상용입니다. 어, 토요일 어, 아침인데 어, 비가 좀 오려고 하는지 날씨가 좀 우중충한데요. 어, 저도 이렇게 오전에 와서 지금 수업을 한 타임 끝내고 잠깐 쉬는 시간이 생겨서 이런 얘기는 꼭 어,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잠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제 어, 어머님이 어, 음, 음, 딸의 FIE Standard 도구지 첫 번째 단계인 어, 오디를 어, 하, 하면서 어, 아이하고 기다리면서 이제 근처 카페에서 이렇게 아이랑 같이 도구지를 했던 그 결과지를 저한테 가지고 와서 어, 보여줬는데요. 어, 저도 놀랐고 어, 엄마도 놀랐던 부분은 어, 엄마가 집에서 아이하고 했던 그 이전에 몇 페이지의 도구지와 어, 엄마가 이번에 어, 저에게 어, 조언을 받아서 방향을 어떻게 가야 될지에 대해서 잡은 다음에 했던 결과지의 수준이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엄마로서는 정말 음, FIE Standard를 배워서 어떻게든 이 아이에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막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있었는데 이 아이가 결국은 스스로 해야 된다라는 것을 엄마는 느끼게 되었고, 아이 또한 어, 너무나 엄마가 처음에 어, 하려고 했을 때 그 마음의 어, 그 의미를 제대로 아이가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어, 즉 엄마의 의도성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못했고 아이에게 전달되지 못했고, 또한 그 의도성을 아이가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사실상 상호성이 나오지 않았다. 에프아이의 열두 가지 중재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 단계인 의도성과 상호성의 중재가 안 된 상태에서 오디를 했을 때는 정말 형편없는 선그리기가 아, 결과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저는 이제 그 부분을 엄마에게 얘기했었고, 더 이상은 절대로 진도 나가지 말고 아이하고 좀 충분하게 대화를 통해서 왜 이 오디 도구지를 잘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엄마의 의도를 좀 정확하게 전달해야 된다. 또 그런 점에서 또 제가 또 다른 딸을 또 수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엄마에게도 이런 결과가 나와야지 어, 어머님이 실제적으로 아이하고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을 거다라는 거를 어, 보여드렸고요. 그런 점에서 이제 제가 이렇게 아이를 데려오고 기다리는 와중에 어, 다른 딸을 제가 틈틈이 어, 대화를 나누면서 아이에게 제 의도성을 정확하게 전달을 했고, 그런 다음에 어, 시간적 공백을 좀 둔 상태에서 어제 정말 어, 카페에 가서 한 시간 넘게 기다리면서 어, 아이하고 도구질 했을 때 그 결과는 어, 정말로 어, 아이가 그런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어, 정말 똑같은 모델과 어, 완벽하게 그려낼 수 있다라는 능력을 어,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엄마 입장에서는 어, 이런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는데 엄마가 어, 앞으로 수업하는 데 있어서 이 능력이 나와서 점점점 그 능력에 더 고차원적으로 사고가 붙어야 된다라는 것을 엄마들은 느낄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저 또한 어, 저는 분명히 어, 처음에 몇 페이지 했던 도구지를 봤을 때 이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했고, 제가 어, 저번 주에 어, 베이직 과정에서도 어, 치료사들이 저한테 수업했던 도구지를 가져왔을 때 저는 보자마자 아이는 이것보다 더 잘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저는 분명히 어, 아이가 오디 정도는 정말 어, 지능에 상관없이 정말 잘할 수 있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어, 실제적으로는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저는 가능성을 전제로 얘기하고 있고, 일반적으로 치료사들은 어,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한 게 최선입니다. 겨우 아이 달래면서 했어요 라고 하는 부분인 거예요. 이게 이제 어, 어느 정도 치료사들의 무의식 속에 어, 이 아이가 이렇게 해왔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는데 어, 더 이상은 안 될 거다 라고, 그래서 이 정도가 맥시멈이다 라고 한계를 정해놓고 거기를 꾸역꾸역 끌고 가는 형태로 하는 것을 어, 본인들은 중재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저는 항상 그 능력이 어떤 한계를 넘어갈지 아무도 모른다. 그 대신 이 아이가 자신의 능력을 쓸 수 있는 물꼬를 틔워줘야 된다 아, 라는 게 이제 제가 중재하는 그런 방향이고 추구하는 어, 목표가 되는 겁니다. 어, 저는 어, 부모님들이나 치료, 저, 치료사들이 에프아이를 배우고 어, 정말 좋은 걸 느꼈을 때 아이에게 시작하는 과정에서 어, 아이에게 충분히 이 프로그램이 아이에게 어떠한 도움이 될 건지를 좀 많이 얘기를 나눴으면 하는 게 제 솔직한 마음이에요. 대부분 학습지 형태로 인식해서 쓰는 그 부분에서 아이들과 처음에는 흥미롭게 진행을 하다가 점점점 흥미가 식어지면 그 순간 도구지는 어, 점점점 어, 아이들이 관심을 덜하게 되고 확실히 수행 과정에서의 정확성이나 정교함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럼 이건 이제 첫 단추를 잘못 깬 거예요. 어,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어, 치료 경력이 있다는 원장들도 어, 제대로 이 에프아이를 가지고 이 아이가 어떻게 인지적인 능력이 향상될지에 대한 밑그림을 못 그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아마 엄마는 어제 그 결과를 보고 아, 그동안 내 아이를 바라보는 관점이 많이 바뀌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아이 또한, 어, 이 이전과 다른 태도와 집중력을 보여주면서 뭔가 자신이 뜻대로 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답답해하기도 하고, 어, 눈물도 흘리고, 어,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거. 그래서 엄마가 바라봤을 때, 아, 이 아이가 이러한 과정을 겪어야지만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어, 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저는, 어, 이 오디라고 하는 이 도구지의 중요성을 너무나 많이 강조하고 있고, 에프아이를 그래도 많이 했다는 치료사들은 분명히 제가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알 거예요. 근데 뭐 막연히 그냥 에프아이를 사용하고 있는 치료사들은 그냥 뭐 점 연결해서 도형 그리지 하고 그냥 멈추고 있을 거라는 겁니다. 어, 저는 어쨌든 베이직이든 스탠다드건 스타트는 오디에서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이 조직화 사고라고 하는 거, 뭔가 정보를 정보를 찾아서 연결하고 의미 있는 단위로 만드는 이 과정은 결국은 지능을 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어, 도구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도구가 없이는 더 고차원적인 사고가 일어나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프아이에서는 무엇보다도 오디가 상당히 중요하고 스타트를 잘 끊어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치료사들이 현재 어려움을 겪는 거는 도구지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안 돼 있다. 그리고 중재가 뭔지 모른다. 어, 그 부분이 결국은 아이를 처음에는 어르고 달래고 막 그렇게 해보자 해보자 하면서 억지로 끌고 가다가 결국은 시들시들 해버리고, 어, 최종적인 결과들은 형편없는 선그리기가, 아, 될 수밖에 없다. 형편없는 선그리기를, 어, 너가 도형을 잘 찾았구나 라고 말하는 거는, 어, 지금은 아이한테는 그냥 시간을 때우는 걸로 넘어갈 수 있지만 점점점 아이한테는 아, 내가 정확하게 하지 않아도, 어, 이렇게 알아서 인정을 해주는구나 하기 때문에 이 아이의 오류의 편차는 훨씬 더 커질 거고요. 삶 속에서 문제 행동들은 그대로 계속 유지되어 갈 거라는 겁니다. 어, 저는, 어, 치료사들이 오디를 좀 더 신중하게 좀 했으면 좋겠고요. 어, 페이지를 많이 하는 것에 욕심을 갖지 마라. 인지적인 처리 과정이 제대로 자리를 갖추기 전까지는, 어, 속도는 좀 고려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엄마들은 밖에서 왜 이것밖에 못했어요 하지만 아이의 인지적인 처리 과정이 정말 체계적으로 갖춰지지 않다면, 어, 한 페이지를 한 타임에 한다라는 것은 엄마의, 어, 헛된 꿈일 수 있다. 무엇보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듬어가는, 다져가는 과정이 오디에서는 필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제가 중재를 하지 않은 아이임에도 제가 몇 마디의 대화를 통해서 이 아이가 이 도구질을 하는 데 있어서 태도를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어머님한테 보여드렸고, 어머님은 그런 점에서 아, 자신이 어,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정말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고 어떻게 해야 될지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저에게 어, 도움을 청했고, 제가 또 어, 조언을 해주고 아이에게 어, 대화를 통해서 좀 더 더 아이에게 상호성이 나올 수 있도록 어, 했을 때 이 아이가 정말 안에서 가지고 있던 그 능력들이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어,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음, 제가 이렇게 경험이 어, 이만 시간 넘는 그런 시간 동안 십오 년 동안 어, 이렇게 에프아이를 하면서 고민하고 한국 아이들이 십오 년 동안 어떻게 변해 가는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연구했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도구질을 가지고 중재를 하지 않아도 충분히 대화로서 아이가 인지적인 구조를 바꿔야 될 필요성을 느끼게 했다라는 겁니다. 어, 이런 것들을 어, 정말 치료사들이 배우고 싶다면 어, 이제 좀 다른 치료들은 좀 버리고 FIE 좀 올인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전에도 항상 얘기하지만 앞으로도 FIE 프로그램이 아니고서는 어, 지능이 낮은 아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은 어, 나오기 힘들 거예요. 어, 그거는 치료 현장에 여러 가지 그런 고질적인 문제들이 있어서 그것들이 쉽게 바뀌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결국은 어, 에프아이가 독점적인 어, 지위를 갖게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당연히 엄마들은 에프아이를 너무 잘하는 치료사를 계속 찾게 될 거라는 겁니다. 지금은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이 드물어서 자격증이 있는 사람을 찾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어, 레벨은 존재할 거고요. 어, 그런 점에서 저는 빨리 어, 치료사들이 선점할 수 있는 그 지역에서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하려면 어, 이제 더 이상 어, 효과 없는 치료는 좀 손에서 떼고 에프아이를 배우는데 돈과 시간을 좀 투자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음, 어, 에프아이가 뭔지 너무나 궁금하신 어머님들 너무나 많죠. 근데 인터넷에서 접하고 하는 것들이 제대로 공유가 안 되고 있고 오픈이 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자신 있게 오픈할 정도의 실력을 가진 사람은 정말 힘들다라는 겁니다. 제가 카페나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어느 누구보다도 FIE에 대해서 어, 가장 많은 어, 시간을 투자하고 또 그걸 통해서 노하우를 축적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프아이에서 어, 스탠다드건 베이직이건 오디를 너무 우습게 보지 말라는 거고요. 좀 더 더, 어, 시간을 두고 고민하면서 정말 선 하나하나 하나 정성을 들여서 그릴 수 있도록 하지 않는 이상은 아이가 이런 기본기가 없이는 고차원적인 사고로 넘어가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아마 제가 지금 이 동영상을 찍고 있을 때 이 동영상을 보는 어머님들은 내가 왜 FIE 수업을 하다가 그만뒀나 라는 부분에서 아, 내가 이런 부분을 놓치고 에프아이를 어, 평가했구나 라는 걸 느끼시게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 사고하는 즐거움이라는 게 엄마들이 생각하고 치료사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달라요. 그리고 어, 너무 치료사나 엄마들은 학습적에서 뭔가 계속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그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쨌든 인지적인 구조가 탄탄해야 돼요. 이 구조가 탄탄하지 않고 자꾸만 높이 쌓으려고 하는 그런 엄마의 조급함과 치료사들의 성급함이 어, 아이들이 정말 잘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어, 뺏지 않나라는 어, 걱정이 좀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천천히 다져가면서 가야 된다. 지능은 어, 치료사들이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단기간에 오를 수가 없습니다. 어, 왜냐? 어, 치료를 받은 시간이라는 세월이라는 걸 생각하고 치료사와 엄마들은 얘기하는데 질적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너무나 허수가 많아요. 질적으로 뇌를 자극시켜주고 더 사용할 수 있게끔 계속 신경회로는 연결해 가려고 하는 그 구조를 성향을 만들지 못했는데 이만큼 치료받았으니까 올라갈 거라고 하는 것은 정말 그거는 막연한 그런 기대 속이다. 안개 속을 걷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음, 에프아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저를 찾아오시고요. 어, 그리고 아이를 데려오시면 제가 조금 더, 어, 정확하게 치료 방향을 어떻게 잡아가시는 게 이 시점에서 좋은지를, 어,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한테 메일이나 전화로 이렇게 문의해 주시고요. 아직은 뭐 아니다 싶으면은 뭐 할 수 없고요. 음, 치료사들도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어, 더 나은 치료사가 되려면 교육도 더 많이 받으시고, 어, 개인 코칭을 통해서도 할 수 있으니, 어, 이렇게 머뭇거리는 사이에 아이의 지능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좀 알고 좀 경각심을 갖고 방향을 좀 잘 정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